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시원함을 더해줄 블루필 넥쿨러 베이직 플러스 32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6,830원의 시원한 그리드 패턴 넥쿨러를 득템할 기회. 쾌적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블루필 넥쿨러 컴포트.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더위를 잊게 해줄 거예요. 36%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만나보세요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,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함 가득 카카오프렌즈 춘식 넥쿨러 밴드가 할인 중이에요. 귀여운 춘식과 함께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. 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함이 팡팡 블루필 아이스쿨링 넥쿨러 베이직 플러스가 25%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몬스터 블루타일로 더욱 강력해진 시원함을 23,830원에 만나보세요. 답답한 여름, 블루필 넥쿨러와 함께 시원하게 이겨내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핑크퐁 아기상어 넥쿨러. 귀여운 디자인에 53% 할인가로 만날 수 있어요. 옐로우 색상으로 아이에게 시원한 여름을 선물하세요.